저 안에 물 있는
하지만 이제 이게 끝이 아니고 저는 또 다른
시원한 물 내 말은
무죄를 인정한 나왔습니다.
신경 써주면
좀 더 많은
아니, 정광용 회장님 나왔습니다.
그럼 또 나오시겠지.
정광용 회장 구치소 정문을 나와서 출소했습니다.
아직 남의 찍지 마세요. 다른 사람 찍지 마세요. 다른 사람은 찍지 마세요.
자, 여러분 지금 여기 이제
손상대 교수님께 나오고 계십니다.
잠깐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힘내세요. 더 힘내세요. 더욱더 힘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더욱더 힘내세요. 힘내세요. 나라를 위해서
짧게 한마디만 그냥 인사 말씀.
자, 더 힘내세요. 국민이 있습니다. 힘내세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공부 잘하고 나왔습니다. 저보다는 이 몸이 아픈 우리 정광용 회장이 1년 넘는 시간을 잘 버텨줘서 고맙고요.
다시 뭉쳐야죠. 다시 뭉칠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용기와 또 우편의 편지나 아니면 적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하늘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고맙고요. 가슴이 먹먹해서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보다는 몸도 안 좋은 우리 정광이 많이 고생했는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치소 앞에서는 갑시다.
머리가 많이 빠졌, 제 머리가 빠졌습니다, 많이.
체중이 너무 많이 빠졌어. 세상에. 안녕하세요. 유영애입니다. 진짜 그리고 제가 정말 눈물을 하고 있었고요. 변호사님께서 정말 많이 여기 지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지금 정말 손상대 대표님이 나오셨는데요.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저는 뭐 법을 잘 몰라서 그냥 뭐 들어오라면 들어가고 나가라면 나가는데 한 1년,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서울구치소에 수감돼 있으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우리 사실 이제 정준길 변호사님, 그리고 우리 장달영 변호사님, 또 일신 변호사님들 고생한 결과가 오늘 제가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따뜻한 햇볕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게 아닌가. 다 고맙고요. 특히 전국에서 매일같이 편지나 웃음메시를 통해서 저에게 많은 힘을 주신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 손상대 대표님, 그 정준길 변호사님께서 끊임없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역시 보수 우파의 대표님답다. 의연하고 강건하게 그리고 정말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지켜주셔서 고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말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이렇게 의연한 모습으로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형을 줄이기 위해서 본인의 영의를 위해서 하지 않고 보수 우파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지켜주신 거 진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럼 뭐 제가 아니라도 누군들 다 똑같이 지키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저는 뭐 정의나 진실 뭐 이런 것만 보고 살아와서 거짓이나 초치고 뭐 엉뚱한 짓 잘 못합니다. 근데 이제 성격이 그렇다 보니까 욱해서 했던 얘기들이 결국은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이런 것도 아마 좋은 교훈이 될 것이고요. 사실 이제 앞으로 이제 뭐 대법원 상고나 이런 부분들도 뭐 남아 있는데 우리 정준길 변호사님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은 좀 고민을 해보고요. 저 하나만 아니라 누구도 잘못하면 여기 들어올 수 있다는 걸 제가 이제 피부로 절감했으니까 이제 여러분 조심하시고 이제는 신사다운 모습으로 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교수님 석방 축하드리고요.
예. 예, 예, 예.
여기 서청대 집회 화요일, 목요일 집회하는 그 소리 안에서 다 들으셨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다 들립니다.
예.
제가 예전에 뭐 이 앞에서 할 때는 안에 못 듣는다고 했는데 안에서 충분히 들을 수 있고요.
예. 네네.
매번 토요일이나 아니면 집회 때마다 들리는 목소리 안에서 듣고 있습니다. 많이 가슴 벅차고 울었습니다, 사실. 박근혜 대통령님도 아마 안에서 들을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지키면서
예.
두부.
감사합니다.
자, 또 뵐게요.
네.
아, 내가 지금 말은 이랬는데 건강 상태 좀 안 좋아서 추스리고 다시 한번 인사 뵙게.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애국 사회자 손상대 교수님, 한 손에는 석방을 축하한다는 우리 동지들이 선물한 꽃다발을 들고 한 손에는 이런 구치소 또 교도소에 나오면은 옛날부터 하던 그런 두부, 예, 두부 한 모를 선물을 받고 자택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 건강이 상당히 안 좋다고 하시는군요.